안녕하세요. 일등중고차 박규남 실장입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벤츠의 컴팩트한 수입 세단인 더블유 이공오 바디에 자, C클래스 씨 삼오공 이 상위 트림으로 가지고 왔는데요. 자, 이 차량이 일단은 일반 가솔린이 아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로서 전기 모터와 출력을 합쳤을 때는 약 삼백 마력 정도 되기에 출력도 우수하고요. 가솔린으로만도 주행할 수 있고 이 전기 모드로만도 주행할 수 있는 충전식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상위 트림만큼 반자율 주행 가능한 차량이고요. 승차감 또한 에어서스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너무나도 편한 승차감을 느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차량 스펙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구 년 구월 등록에 키로수 십만 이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이고요. 자, 성능지 보시는 것처럼 당연히 완전 무사고 차량에 누유나 불량부속 또한 없는 차량이고요. 자, 그뿐만이 아니라 이 차량은 세이프티 식스라는 보증보험이 따로 가입이 된 차량이기 때문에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 정도 따로 추가 보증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만큼 추후에 사후 관리에도 큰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또한 이 차량 보험 이력이 영원이기 때문에 카히스토리까지도 너무나도 좋은 차량입니다. 무판 무칠인 차량이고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금액 신차가도 상당히 썼는데 정말 파격적인 금액으로 판매하려고 합니다. 자, 일등 중고차에서 이천사백이십만 원에 판매할 예정이고요. 바로 전면부부터 살펴보실게요. 자, 헤드램프 보시는 것처럼 엘이디 헤드램프가 들어가 있고요. 이 C클래스만의 물결무늬 아름다운 곡선을 그리는 데이라이트까지 은은한 조명으로 고급지게 잘 나와주고 있었습니다. 자, 가운데 보시는 것처럼 벤츠의 그릴 디자인이 보이실 텐데요. 자, 이 엠블럼 쪽이 레이더 센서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방감지 센서 등 전면부 큰 특이사항이 없었습니다. 바로 측면부 휠타이어 사진 띄워드릴게요. 자, 휠타이어 보시는 것처럼 더블유 이공오 C클래스에 들어가는 십칠 인치 휠 디자인에 네 짝 다 양호한 컨디션을 가지고 있고요. 앞 타이어는 오십 퍼센트, 뒤 타이어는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그 위쪽으로는 깔끔한 루프와 선루프를 만나볼 수가 있었고요. 사이드 미러는 사이드 리피터부터 안쪽으로는 후측방 경보 기능까지 있기 때문에 차선 변경할 때 큰 도움을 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휀다 쪽 보시면은 밋밋하지 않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답게 이큐파워의 엠블럼이 붙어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당연히 도어 캐치 쪽에 터치해서 잠그고 손을 넣어서는 편리한 컴포트 액세스 기능은 물론이고요. 자, 글라스 테두리부터 자, 도어 캐치, 사이드 스텝 쪽에도 부분 부분 크롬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 세련되고 고급진 이 벤츠의 럭셔리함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자, 측면부 기스 문콕 전혀 없었고요. 바로 뒤쪽으로 넘어오실게요. 네, 지금 테일 램프 보시는 것처럼 두 줄의 주간주행등 작동시켜놨습니다. 자, 광량 우수하게 나오고 있고요. 양쪽 다 기스나 깨짐 현상 찾아볼 수가 없으면서 자, 엘이디 점등이 점등되지 않았을 땐 약간 E클래스의 테일 램프랑 비슷하지 않나 싶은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지금 트렁크 lid나 리어 범퍼도 깔끔한 컨디션에 이 후면부 쪽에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곳곳에 크롬이 있기 때문에 이 세련됨은 물론이고요. 자, 아래쪽에는 큼지막한 다각형의 크롬 머플러 팁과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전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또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이기 때문에 자, 충전은 이쪽 부분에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트렁크 보시는 것처럼 자, 안쪽에 내장재는 하이브리드 차량이다 보니까 지금 트렁크 약간 높이가 높은데요. 자, 그래도 큰 불편함 없이 사용 가능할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이 충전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또한 이 차량 썬팅지는 고가의 썬팅지는 후퍼옵색 썬팅지가 들어가 있고요. 자, 이 더블유 이공오 씨 삼오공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하체 부품들이 대부분 알루미늄 합금 재질이라 좀 더 내구성이 강하다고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바로 실내 영상 한번 보여드리고 옵션 설명 드릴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자, 일단 이 차량 제가 지금 실내 영상 보셔서 아시겠지만 내구성 정말 좋기 때문에 잔주름조차도 거의 찾아볼 수 없는 완벽한 시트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또한 지금 시동을 걸어놨는데, 자, 이 차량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이다 보니까 시동을 건지 안 건지 모를 정도의 엄청난 정숙성을 가지고 있고요. 자, 운전석과 조수석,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열선 시트 사용 가능하시면서 전좌석의 윈도우는 오토 윈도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바로 계기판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계기판 보신 것처럼 실주행거리는 십만 이천사백이십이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자, 이렇게 키로수를 가릴 수 있는 장점도 가지고 있으면서, 자, 드라이브를 놓고 살짝 주행을 하다가 신호가 걸렸을 때 브레이크를 한번 꾹 밟아주면은 브레이크를 계속 밟아주고 있는 편리한 오토 홀드 기능까지 사용할 수가 있었고요. 자, 그 위쪽으로는 선명한 화질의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잘 나와주고 있었습니다. 자, 또한 다시 계기판 비춰드리면은, 자, 이렇게 설정에 들어가셔서 보조장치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여러가지 어시스트 기능들, 안전에 대한 옵션 전부 다 사용 가능하시고요. 핸들 좌측 뒤편으로 내려오시면은, 자, 보시는 것처럼 차선 이탈 유지 전부터 전방 추돌과 주차 감지 센서, 헤드업 디스플레이 on off 버튼과 그 아래쪽으로는 오토 라이트부터 전자 파킹 브레이크 전부 다 사용 가능하십니다. 핸들로 넘어오실게요. 자, 핸들은 쓰리포크의 semi D컷 핸들이 들어가 있고요. 가죽 컨디션 매우 양호하면서 양쪽으로는 핸들 리모컨과 핸즈프리, paddle shift와 오토 레인 센서 들어가 있고요. 자, telescopic 전동 핸들과 이 부분 보시면은 앞차간 거리 조절 가능한 어댑티브 크루즈로서 반자율 주행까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운데 보시면은 정품 디스플레이와 순정 내비게이션 사용 가능하시면서 차량에 들어오셔서 차량 기능, 자, easy access, ambient light 밝기, 색상 전부 다 조절 가능하시고요. 자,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도 선명한 화질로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잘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조그 시트를 돌리면은 리어 광각view까지 사용 가능하시고요. 자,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은, 자, 일단 전차주분께서 실내 트림 자체를 이 카본 커버를 따로 장착을 해 놓으셨기 때문에 조금 더 젊은 스포티한 감성까지 느껴지고 있었고요. 삼구 형태의 에어 벤트와 오토 에어컨 공조기 버튼들과, 자, 그 밑에 쪽으로는 수납 공간과 시거잭 포트, 컵 홀더 두 개 사용 가능하십니다.
자, 차량 키도 메인키와 보조키 총 두 개 구비를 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armrest 쪽으로는 에어서스 버튼과 주행 모드 변경 버튼, 그리고 armrest 쪽으로는 자, 이렇게 수납 공간까지 큼지막하게 가지고 있었고요. 바로 위쪽으로 넘어오실게요. 네, 위쪽 보시는 것처럼 이씨엠 룸미러와 벤츠의 모니터가 나오는 신형 블랙박스 이 채널 사용 가능하시고요. 바로 이 열로 넘어가실게요. 자, 앞좌석 제 체형에 맞춰놨고요. 지금 이 열 좌석 탑승했었는데, 자, legroom 전혀 불편하지 않으면서 헤드룸도 큰 굴곡이 있기 때문에 머리 간섭 없이 편하게 탑승 가능했었습니다. 자, 이어서 천장 내장재가 블랙이다 보니까 이 깔끔한 느낌은 물론이고 위쪽에 있는 썬루프 또한 제가 정상 작동되는 거 전부 다 확인 마친 차량이고요. 가운데 보시면은 자, 가운데 쪽에도 이렇게 카본 커버를 전부 다 장착을 해놓으셨고, 에어 벤트와 armrest 쪽으로는 자, 수납 공간 또 한 번 있고요. 자, 컵홀더도 이쪽에 이렇게 두 개 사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시차 아래쪽으로는 돌출형 아이소픽스까지 있기 때문에 카시트 손쉽게 탈부착 가능하시고요. 지금까지 저랑 벤츠의 상위 트림 더블유 이공오의 씨 삼오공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 살펴보셨는데, 차량 내려서 정리 한번 도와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랑 이 벤츠의 더블유 이공오 씨 삼오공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 살펴보셨는데요. 자, 대부분 한 E클래스급 정도 올라가서 이사백 정도 봐야 반지하율이랑 에어서스가 들어가 있는데, 이 정도 스펙이면은 한 삼천, 삼사백 정도 시세가 형성됩니다. 하지만 자, C클래스 씨 삼오공 이 에어서스 들어가 있고요. 반자율 주행, 헤드업 디스플레이, 많은 옵션이 들어가 있는데 이천사백이십만 원에 판매할 차량입니다. 가격적으로도 너무나도 메리트 있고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좋은 차량들 많이 준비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일등중고차 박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